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새롭게 나온 신제품을 소개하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작은데 있으면 편한 제품, <laughs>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제품의 이름은 초소형 도브테일 스피드 퀵슈 플레이트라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작으면 뭔가 어슬할 것 같고 뭔가 좀 불안할 것 같고 그렇죠? 이 제품 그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보시면은 진짜로 실용적인 제품이라는 걸 여러분도 아시게 될 겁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품을 열어보면은 박스에 있는 렌치, 전용 렌치하고 제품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작죠? 귀엽죠? 근데 이게 진짜로 실용적입니다. 여기 옆에 버튼이 있잖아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 제품이 빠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4분의 1 연결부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면부에는 이제 동봉되어 있는 렌치로 조일 수 있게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나사가. 그리고 퀵슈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후면부에는 여기 나사가 하나 있잖아요. 요거는 빼셔도 돼요. 일단은 뭐 안 쓰실 때는 이거 빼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따를 때 장착을 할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부에는 4분의 1 연결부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장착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고요. 이 제품은 도브테일 방식의 볼헤드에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따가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장비 탈부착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제품을 쓰는 게 일일이 플레이트 갈아 끼워가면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실 거고요. 연결부가 있으니까 정말 다양한 제품군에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풀메탈 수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제가 장착을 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각대는 G32를 준비를 했고요. G32 같은 경우에는 듀얼 볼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4분의 1 연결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아까 이 나사는 빼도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뺐어요. 빼고 삼각대 바로 다이렉트 장착, 그리고 자, body에 렌즈에 플레이트 장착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끼워주면 장착이 끝납니다. 굉장히 편하죠. 뺄 때는 옆에 버튼을 누르고 빼면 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하죠. 풀 메탈이고 휴대하기 편한 사이즈만 실질적으로 장착을 하면 굉장히 튼튼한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body에 다이렉트로 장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볼헤드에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볼헤드는 41T 레드를 준비를 했고, 자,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여기 양쪽에 보면은 도브테일 방식 홈이 있어요. 여기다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그러면 장착이 끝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구도 세팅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념이라는 것 자체가 삼각대에 다이렉트로 장착 또는 도브테일 방식의 볼헤드에 바로 장착을 해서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세팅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요즘은 body에 L plate 걸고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내가 매직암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떤 제품을 같이 장착을 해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보통 L 플레이트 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부가 다양하게 있잖아요. 여기다 이 제품을 장착을 하는 거예요. 아까 뺀 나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면 여기다가 바로 다이렉트 다른 제품을 끼워서 사용할 수 있겠죠. 저는 필드 모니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주면 이렇게 보면서 촬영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필드 모니터를 장착을 해서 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매직암도 없고 다른 걸 연결할 부분도 없는데 얘는 있어. 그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겠죠. 바꿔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이런 제품들 말고 스마트폰 거치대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이랑 카메라랑 같이 촬영하고 싶을 때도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원래 다이렉트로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대를 장착을 해서 사용해도 되는데 전 그냥 있어 보이려고 볼헤드까지 연결을 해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스마트폰이랑 카메라랑 같이 세로 촬영도 가능. 그런 식으로 세로 촬영도 가능. 이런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장비와 결합을 해서 다양한 장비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도 되게 초소형이라 휴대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갖다 대면은 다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 있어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볼헤드 아니면 미니 삼각대, 모노포드 또는 뭐 슬라이드까지 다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있으면 상당히 좋은 제품, 있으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이거 하나로 인해서 삶이 풍요로워지는 제품, 이 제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QR-38 초소형 도브테일 스피드 퀵슈 플레이트 라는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해드려 봤는데 말 그대로 그거예요. 진짜로 있으면 상당히 여러분의 혜자가 되는 느낌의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소형 사이즈로 휴대하기 좋고요. 풀메탈이 굉장히 튼튼하고요. 어떤 장비와 결합을 해도 호환성이 되게 잘 되는 제품이고, 특히나 도브테일 방식의 볼헤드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기도 참 좋은 제품이니까 탈부착이 굉장히 신속하게 처리가 된다 이런 것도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그런 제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많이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하신 분이나 실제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에스엘알샵 의정부 본점이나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을 방문하시면 다 있으니까 거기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